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종길 방송의 박종길입니다. 여러분, 참 국내 정세가 국내 정세가 대한민국을 어디로 끌고 갈 것인지 문재인 대통령의 통치력에 대해서 정말 걱정이 되고 또 걱정이 됩니다. 오늘 박종길 TV 시사평론, JKN 시사저격, 집중 대북관계를 분석하는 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정상회담만 세 차례를 가졌습니다. 그 하이라이트는 백두산을 등정해서 천지에서 사진 찍고 이렇게 해서 남북이 달라진 것이 여러분 있나요? 뭐가 있냐고 묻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없다. 지난 세계일보 24일 종전선언의 북이 좋은 발상이라고 문재인 대통령의 종전선언 24일입니다. 여기에 화답을 북이 하는데 좋은 발상이라고 김여정이 화답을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꼬리표가 붙었는데 어떤 꼬리표냐? 적대시 정책부터 철회하라는, 적대시 정책부터 철회하라는 그런 여러분들 이야기를 여정이가 한 거예요. 자, 여정이 이름처럼 남북관계의 긴 여정, 이것은 끝이 없이 계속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적대시 정책부터 철회하라 하는 긍정과 부정이 호박 범벅처럼 뒤범벅이 되는 그런 전술을 제시한 겁니다. 여러분 아시죠? 박종길 TV 구독, 좋아요 꾹꾹 힘차게 눌러주시고 저 박종길 고품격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답을 하겠습니다. 특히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율 구독료는 고품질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I love Patreon, thank you.
오랜만에 남북 정상회담의 물꼬가 트일 것만 같습니다. 김정은이 직접 남북 통신선 복원을 천명을 했습니다. 남북 통신선을 연락선을 복원하겠다. 다시 연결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전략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 답은 항상 조건은 포장과 속셈은 달라요. 겉포장과 속 마음은 다르다. 어떻게 다르냐? 우리는 돈을 줘야 돼. 돈. 정상회담도 개성공단 가동도 금강산 개발도 심지어 이산가족 상봉 이런 것들도 뭐야? 정답이 돈을 줘야 돼. 돈을 줘야 된다고 하는 굳어진 화석처럼 견고하기만 합니다. 여러분, 북한이 문재인 대통령의 종전선언 제안을 사실상 일축을 하면서도 또 뒤쪽으로는 남북 대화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 시사를 했다. 한마디로요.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은 24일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발표한 담화에서 종전선언은 흥미있는 제안이고 좋은 발상이라고 생각한다면서 전쟁의 불씨로 될 수 있는, 전쟁의 불씨가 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그대로 두고 종전선언을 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여기서 불씨는 뭐예요? 종국적으로 주한 미군 철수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종전선언, 평화, 종전선언, 평화선언, 미군 철수. 이게 3단계 북한의 논법입니다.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은 이어 종전이 선언되자면 쌍방간 존중이 보장되고, 아이고 존중은 북한이 했으면 끝났지 우린 존중했잖아. 아주 정말로 군주시대의 왕조 받들듯이 김정은이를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못 봐서 지금 안달을 하고 있잖아요. 짝사랑을 하고 있잖아요.
타방에 대한 편견적인 시각과 지독한 적대시 정책, 불공평한 이중잣대로부터 먼저 철회되어야 한다며 선결 조건이 마련되어 서로 마주 앉아 의의 있는 종전선언도 할 수 있을 것이며 북남관계 조선반도의 전도 문제에 대해서도 의논을 해볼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김여정 부부장이 노동당 부부장에서 여러분들 국무위원으로 올라갔어요. 이거는 사실상 2인자 굳히기에 그런 상황에 돌입을 했다. 2인자가 될 것이다. 뭐 언젠가는 2인자가 아니었느냐 하는데 이제 2인자의 본격적인 반열에 올라섰다. 앞서서 리태성 북한 외무성 부상은 문재인 대통령의 종전선언 전원의 제안에 대해서 아이고 야가 쓸데없는 소리를 하지만 허상에 불과하다고 평가절하를 했어요. 외상입니다. 그리고 오늘 세계일보 사설은 이렇게 말해요. 정부는 북의 기만적인 양면 전술에 언제까지 휘둘릴 건가? 그 사설을 보니 만나면 만날수록 북한에게 돈 주고 끌려가는 굴종적인 모습이 선하고 확연한데 임기 말에 7개월짜리 문재인 대통령의 과욕을 JKNTV는 정조준 저격합니다. 여러분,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그제 최고인민회의 시정연설에서 10월 초부터 남북통신연락선을 다시 복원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향후 남북관계 회복 여부는 전적으로 남한 당국의 태도 여하에 달렸다고 밝혔습니다. 남한이 하는 행동에 따라 달랐다. 너희들이 어떻게 할 것이야? 아, 이건 뭐 말할 것도 없이 화답하는 데는 뭐 선수 아니야? 챔피언급 아니야? 어떻게 하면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퍼줄 수 있을까? 이것만 지금 이제 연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남북한 정세에 대해서, 상황에 대해서 미국의 조 바이든 행정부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에 대한 군사적 위협과 적대시 정책은 달라진 것이 없고 표현 형태와 수법은 더욱 교활해지고 있다. 교활해지고 있다. 이걸 주목해야 돼요. 이 말이 아주 뼈아픈 말이고 우리에게 충고적인 진정한 애정어린 충고다, 그런 얘기예요. 교활해지고 있다. 전제 조건 없는 대화는 적대 행위를 가리기 위한 허울에 불과하다고 비난을 한 겁니다. 미국식입니다. 미국에서 북한이 한국, 미국, 한미 미사일 방어 체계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한미 미사일 방어 체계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쏜 지 하루 만에 남한 측의 유화 제스처를 취하고 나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중 형태를 보이는 거고 이중 행동을 보이는 거예요. 이중 잣대를 가지고 시험을 해보는 거예요. 위협 수위를 끌어올렸다가 갑자기 한 발 물러서는 건 북한의 기만적인 강원 양면 전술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남북 정상회담과 종전선언 성사에 매달리는 문재인 정부를 어르고 달랜다 형국이다. 반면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적대시 정책을 철회해야 대화에 나갈 수 있다는 기존 입장에서 한치도 물러서지 않겠다. 한치도 안 물러서겠다. 이게 뭐라고? 적대시 정책을 철회해야, 이런 전제 조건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통남 북미의 갈라치기 전술로 통남 북미 남한과 통하고 미국을 봉쇄한다. 옛날에는 이걸 통미 봉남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통남 북미 갈라치기 전술로 한미 동맹의 틈을 벌리는 동시에 대미 대남 협상력을 제고하려는 속셈이 있다. 북한은 2019년 12월 노동당 전원회의에서 천명한 자력갱생을 통한 정면 돌파 기조를 현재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자력갱생 정면 돌파. 또한 북한에 이해할 수 없는 건 우리 정부의 태도입니다. 우리 문재인 정부의 태도입니다. 북한을 향한. 북한은 지난해 6월 대북전단 살포 반발의 남북통신선을 일방적으로 끊어버렸습니다. 일방적으로 끊어버렸다. 그리고 13개월 만에 지난 7월 통신선을 복원했으나 요게 연락된 지가 통신선 복원된 지가 여보세요, 여기는 남한 정부입니다. 여기서는 거긴 평양 맞습니까? 남북한 이것이 14일 만에 2주 만에 또 끊었어. 일방적으로 통보 없이 지들 멋대로. 이래가지고 여러분들 뭐야? 꼬타리만 잡히면 그냥 끊어버려. 어? 끊어지면 우리는 끊어진 대로 그냥 속수무책이고 당하고 있고. 이게 왜 여러분들 한미연합훈련을 가지고 이유를 들고 핑계를 대고 한미연합훈련 가지고 단절한 거예요. 그걸 빌미로 해서. 그러다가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생색을 내듯이 복원 의사를 밝혔고 재발 방지를 요구하기는커녕 통일부는 안정적인 운영을 기대한다는 입장을 밝혔으면, 아이고 통일부 뭐 얼씨구 절씨구 좋구나 저 통일부야.
내년 2월 베이징 올림픽에서 남북 정상회담 이벤트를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이다. 예, 남북 정상회담이 베이징 올림픽에서 지금 북한의 자격 정지를 지금 내렸는데 이게 지금 뭐 시진핑의 역할이 어떨지는 모르지만 일단 우리는 베이징 올림픽에서 남북 정상회담 이벤트 이거는 3월 9일 실시되는 대권 주자, 여당 후보의 대권 주자에게 엄청난 플러스가 될 것이다. 단순한 남북 정상 이벤트에 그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문재인 대통령의 유엔에서 중국에 포함된 사자 종전선언을 제안한 것이나 정의용 외교부 장관이 미국 협회 CFR 초청 대담에서 중국과 북한을 두둔하는 듯한 발언을 한 것도 이런 맥락입니다. 여하튼간에 문재인 정부는 친중 외교를 참 굴종적인 외교예요. 이걸 뭐 하고 있는 겁니다. 북한 정변 퍼지면서 어떻게 다가갈 수 있겠느냐. 이 짝사랑은 진짜 짝사랑에 상사병이 걸린 건 아닌 건지 말이죠. 북한에 대한 짝사랑은 변함이 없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서 문재인 정부는 이제 임기 8개월, 7개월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러면은 내년 3월 대선을 고려한다고 하면 남북관계에서 성과를 낼 수 있는 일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그래요. 그런 정부가 실현 가능성이 낮은 평화 이벤트에 목을 매는 건 온당치 않습니다. 아예 맞습니다. 온당치 않아요. 가당치도 않고. 노무현 정부도 2007년 10월 대선을 2개월가량 앞두고 남북 정상회담을 밀어붙였으나 북방 한계선 NLL입니다. 북방 한계선 무력화 논란 등의 후유증을 남겼습니다. 정부가 지금 할 일은 대북 전략과 정책을 재검토하고 한반도 긴장이 높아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해야 될 것이 이거예요. 문재인 정부가 마무리해야 될 것은 공정하고 깨끗한 내년 3월 9일 실시 대통령 선거, 20대 대통령 선거를 해야 돼요. 대통령은 어디까지나 선거의 중립을 지켜야 되는 것이 대통령의 사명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JKN 텔레비전이 남북 정상회담 회의를 제의하면서 남북 정상회담 제의를 보면서 김여정의 이 말이 흥미롭기만 합니다. 뭐가? 공정성이 존중된다면 남북 정상회담을 논의할 수 있다. 이 말 한마디에 그냥 사탕이 혀에 들어가서 달콤한, 한마디로 달콤한 묘약이 돼버렸다. 뭐라고? 공정성이 존중된다면 남북 정상회담을 논의할 수도 있다. 논의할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여러분, 분명히 제가 말하건대 이 말은 오빠 김정은과의 상의를 안 하면 할 수가 없어. 분명히 김정은의 오더를 받고 김정은의 지시를 받고 김여정이가 한 말이다. 이건 명약관화한 얘기입니다. 북한 정권은 자신들이 원하는 조건으로 관여를 원하면서 그에 대한 조건을 내걸고 있고, 그 조건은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하고 궁극적으로는 주한미군 철수하라는 것이 북한의 최종적인 목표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최종적인 목표가 이겁니다. 여러분, 루지에로 전 국장은 북한이 앞으로 조건으로 내걸 세 번째는 미국이 이란과의 협상에서 제재를 완화하고 핵무기 규제는 매우 적게 하는 것을 보며 비슷한 것을 요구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북한이 여러분 극초음속 신형 미사일을 발사했는데 이 극초음속 여러분 시험 발사, 이게 도대체 얼마나 위력적이냐. 여러분, 지금 현재 발사를 하면 1분 15초 이내에 남한을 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남한에 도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2021년 말이죠. 여러분 이 도표를 보면서 북의 엠프라 연료 첫도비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 발사. 여기서 엠프라는요, 우리 그 백신이라든가 주사 맞을 때 작은 병이 있잖아요. 그 연료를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게 엄청나게 소형화된 거예요. 이게 무시무시할 정도로 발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2021년 올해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 2021년 1월 21일 평안북도 구성에서 서해상으로 순항미사일 두 발 발사, 3월 21일 평안남도 온천에서 서해상으로 순항미사일 두 발 발사, 3월 25일 함경남도 함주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 두 발 발사. 여기서 여러분 순항미사일과 탄도미사일은 엄청나게 달라요. 탄도미사일은 유엔 제재 결의 대상입니다. 이 탄도미사일 9월 11일 12일 신형 장거리 약 1500km 순항미사일 타워 및 팔자형 비행 궤도로 비행. 9월 15일 여러분들 이걸 발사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9월 15일 평안남도 양덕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 2발 발사. 9월 28일 자강도 무평리 일대에서 동쪽으로 단거리 미사일 한 발 발사. 여러분 이걸 보면서 과연 우리가 북한의 핵 미사일 그리고 핵 전술에 어떻게 우리가 안보상에 대응을 할 것인가. 이거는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북한은 말이죠, 모든 걸 다 갖추고 지금 우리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걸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언제까지나 문재인 정부는 북한에게 이렇게 끌려만 갈 것인가? 그러면 북한의 이런 방식을 김정은 위원장이 뭐예요? 할아버지와 아버지 때부터 이어온 전술 각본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다. 그대로 옮겨서 하는 것이다. 이거 말이 정확한 지적이에요. 북한이 앰플화 첫 연료를 사용해서 극초음속 신형 미사일을 발사하면 남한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여러분 뭐라고요? 1분하고 15초. 눈 깜짝할 사이가 아닙니까? 눈 깜짝할 사이. 그런데 북한이 지난 13일 순항 장단거리 미사일을 15일 철도 기동 탄도미사일, 철도에서 쏜 거예요. 열차에서. 29일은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뭐예요? 극초음속 신형 미사일 발사. 이건 뭐예요? 남한 너희들 까불지 말아라. 한 방에 날린다. 내 말 잘 들어. 이런 얘기예요. 남한 너희들 보라는 듯이 무력 도발을 해도 문재인 정부는 뭐예요? 북한 눈치 보기에 급급해서 여러분 아무 말 한마디도 못한다. 그러면서 북한의 이중잣대는 대화하고 통신선을 다시 복원하고 우리는 핵 보유국이고 여기에 극초음속 비행체들이 워낙 속도가 빠르므로 요격망을 쉽게 회피할 수 있다고 하면서 순항미사일처럼 요리조리 회피 기동을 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대의 지금 현재 우리는 안보 위기입니다. 오로지 우리는 굳건한 한미 동맹 속에서 우리의 안보를 관철해 나가는 것 이외에는 아무런 대안이 없습니다. 나토처럼 전술핵을 갖다 놓는 방법, 이것도 차기 대통령이 미국하고 중대한 협상의 잣대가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공망에 우리가 취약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워낙 속도가 빠른 이 기동성이 워낙 좋잖아요. 이렇게 요격하기가 어려운 무기 체계로 평가를 여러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미국의 전략 자산이 우리에게 절대적이다. 이것만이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킬 수 있다고 하는 JKNTV의 여러분 오늘의 시사평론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